자, 시청자 안녕하세요. 오늘은 K의 락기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자, 일단 준비물! 신라면, 양파, 청양고추, 고춧가루 요렇게 필요합니다. 그래도 양파부터 썰어줄게요. 이게 많이 넣을수록 좋아요. 저는 좀 양파를 많이 넣도록 할게요. 근데 존나 쉽죠? 이렇게 하면 준비가 다 끝났어요. 라면을 면부터 넣으시는 분들과 그리고 스프부터 넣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진짜 면부터 넣는 사람들 진짜 개극혐이거든요. 면부터 먼저 넣잖아요. 그 스프에 국물이 먼저 스며들지 않고 면에 물부터 스며든다고. 그래서 진한 그 라면의 맛이 안 느껴진다고. 아시겠어요? 라면은 무슨 라면이 갑이냐 그러는데 라면은 무조건 신라면이죠. 자, 이제 라면 칙칙폭폭하고 있거든? 요렇게 물이 보글보글 보글보글 끓을 때 물을 살짝 끄세요. 그 스프를 5개 넣는데 시간이 좀 걸리거든. 고추부터 넣죠.
맵찔이가 청양고추를 넣는다고?
아, 이건 좀 진짜 매운 매운 라면이라니까. 해장라면. 근데 내가 좀 SF충이란 말이야. 나는 상상하는 걸 좋아한단 말이야. 그 상상도 해봤어요. 예를 들어서 하루 동안 투명인간이 되면
미선 씨 그럼 여기서 존나 열심히 하다가 네? 네, 왜 부르세요? 그리고 꼭 여기서 막 이렇게 막 시작할 때 걸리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?
그리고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신라면 후 무채색이 키키키.
고춧가루는 적당히. 마 개세이드라. 야, 영상이 최대한 좀 가려서 여기 앉혀봐라. 여기 앉으면 안 보이지? 영상이 예, primary를 지켜줘야 된다고. 됐어, 됐어. 형이 덜어줄게. 근데 국물이가 없네.
향은 형 진짜 매워 보이는데.
매워, 매워 이거.
쫄은 거 같은데.
아니.
아니,
영상이
야, 니들이 늦게 와서 그래.
약간 떡볶이 같은데요, 형?
먹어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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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봐라. 좀 많이 쫄긴 했는데.
막 씹는 느낌이 없어요. 그냥 먹으면 다 없어진다는 느낌?
아, 야, 근데 맛있다면서 왜 이렇게 쫄질 않냐 너는?
맛있다. 형, 한 번 더 뻗어요, 형.
한 번 더 봤나?
네.
아, 진짜?
저 진짜 덮었잖아요.
맞아요?
아 근데 원래 너희 동네 애들이 이걸 잘 못 먹나 보네. 영상 줘봐 그들.
솔직히 속으로 사회생활 생각한다.
영상이 더 안 주네.
유튜브로.
그러니까 이게 얘들이 같은 동네거든요.
진짜 족같은데 사장이라서 참는다.
<coughs> 맛없으면 먹지 마.
맛있다니까요.
내가 기회를 줄게. 내가 잠깐 나가서 1분, 2분 동안 있다가 올 테니까 니들끼리 상의를 해보고 딴 걸 시켜 먹을 거면 나가줘.
어려운 거야. 월급 생각하면서 힘내.
나랑 계속 이걸 끝까지 먹을 거면 여기 있어줘. 2분만 내가 여기 작은 방에서 문 닫고 있을게.
근데
이게
다른 거 시켜 먹고 싶긴 하거든요. 근데 위가 다 배렸어. 그래서 뭘 먹든 안 들어가요.
원래 면이 안 불었으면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.
저번에도 이렇게 해주셨거든요. 그땐 진짜 맛있었는데 왜 이렇게 됐지?
네, 국물이 전혀 없는데요.
쫄면이에요, 쫄면. 너는 진짜 얘는 지금 하나도 안 먹는데? 나는 근데 먹는 신용이라도 하는데 왜 그냥?
들어간다. 나 있지? 뭐 숨소리 안 들리노? 아무도 없나?
배불러요. 네. 라면 너무 많이 먹었어요.